전라남도가 준비한 일품 식재료는 고흥의 구미 중 하나인 꽃낙지. 여름철 원기 회복에 특히 좋은 식재료입니다. 꽃낙지 하나로 다양한 여름 별식을 준비한 전라남도입니다. 꽃낙지 조개조림, 꽃낙지 숯불구이, 그리고 냉연포탕을 만들었습니다.
아, 이거는 낙지 물회입니까?
냉연포탕.
연포탕, 냉연포탕.
꽃낙지 연포탕, 냉연포탕.
연포탕.
예, 예.
예. 너무 달아요. 예. 좀 당만 좀 빠졌고 간이 약간 더 돼 있었으면 아주 환상적인 음식일 뻔했어. 참 맛있는데 간을 못 맞추셨어.
정말 맛있는 꽃낙지 조림입니다. 먹으면서 정말 거부감도 없고 입안에서 낙지가 따로 놀지도 않고 달짝지근하면서 매우면서 정말 좋았는데 이 <laughs> 매운맛을 달래려고 냉연포탕을 먹었을 때 단맛이 더 들어와 버리니까 약간 당황스럽기도 하고.
한식대첩 그 세 번째 이야기.